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요즘 같은 침체기에 도움을 드려 웃음을 만들어드리는 코인 활력소입니다. 오늘은 최근 미친 상승을 보여준 코인이자 NFT의 대표적인 디지털 자산 플로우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오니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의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건강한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플로우가 급등한 이유에 대한 이슈인데, 이 몇 달 전부터 한다 했다 했던 인스타그램의 NFT를 플로우가 지원을 하기로 확정 발표가 나오면서 급등한 모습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인스타그램이 전세계 100개 국가에서 NFT 기능을 출시하면서 플로우 블록체인 협업 이슈가 부각된 점을 상승 요인으로 꼽고 있는데, 앞서 인스타그램은 플로우 NFT 지원 및 코인베이스 월렛, 데퍼 월렛 연동을 시작했다고 밝혔으며 20억 명이 넘는 활성 사용자가 있는 인스타그램은 플로우의 대량 채택으로 이어질 수 있는 주요 플랫폼을 제공할 것이라는 전문 패널들의 의견이 대다수라고 하네요. 호재라고 꼽을 수 있는 것은 한 가지가 더 있는데 바로 lockup입니다. 사실 인스타그램 이야기는 한참 전에 나온 이야기죠. 최근에 이 호재를 먹이로 물고 세력들이 몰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플로우의 정통적인 악재인 lockup 악재가 거의 다 해제가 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큰 호재는 아닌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와서 저렇게 올리는 걸 보면은 이미 작업을 다 치고 작업 칠 때 개미들이 더 올라타라고 매수세를 동반하기 위해서 고의적으로 몇 달 전 호재로 현재 더 여론을 생성을 하고 그 세력들이 작업을 친 걸로 보입니다. 쉽게 정리해드리면 그냥 세력들이 올린 것이고 호재는 덤으로 개미들 타라고 뿌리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호재만 보고 진입하는 게 얼마나 바보 같은 행동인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런 잡코인들은 차트가 중요한데 차트 플로잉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NFT 코인이라는 명성에 걸맞게 불장 때 35,000원이라는 미친 고점을 보여준 코인입니다. 하지만 21년, 22년 플로우코인 ICO 물량 lockup 해제 악재로 물량이 계속 풀리게 되면서 하방 압력을 세게 받게 되죠. 설상가상으로 시장까지 안 좋아지면서 1,600원 거의 뭐 20토막까지 하락한 모습 보여주다가 최근에 다시 반등을 했는데요. 현재 100% 이상 오른 3,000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이 바닥을 확인을 하고 살살 반등을 시작했던 6월 중순부터 플로우 코인은 반등이 아니라 바닥 다지기를 보여줬습니다. 차트 그림으로는 시기의 차트 그림은 매집의 흔적이라고 보여지며 1차 펌핑이 일어난 8월 4일 다음날 캔들을 보시면 거래량은 전날 양봉만큼 나왔는데 캔들은 훨씬 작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깜짝 놀라서 물린 사람들이 보고 난 여기에도 만족해 하며 매도를 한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한 번 더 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점점 매도세가 강해지는 차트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3,400원 라인대까지 조정이 나왔었죠. 저는 이런 세력들이 주무르는 급등하고 급락하는 알트코인들은 건드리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매매는 돈을 버는 것보다 잃는 일이 더 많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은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근본 코인들만 매매하면서 큰 돈을 법니다. 저도 그런 사람 중 한 명이며 사람들은 반짝 상승에 많이들 속고 있는데 하루빨리 극복하시길 바라면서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실 분들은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일체 유료 정보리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